지금 현재, 현재 상태는 입지적인 요소 자체로 많이 관심도가, 관심도 자체를 평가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입지적인 요소로, 입지적인 거 하나로 많이 그렇게 평가를 많이 해요. 그런데 에, 삼기 신도시에서 입지적인 것 못지않게 파악을 해야 되는 게 산업용지 비율입니다. 비율. 산업용지 비율. 우리가 삼 기 신도시는 기본적으로 어, 팩트가 뭐냐면은 자족 기능을 갖춘 자족 신도시거든. 우리가 이제 일 기 신도시라든가 이 기 신도시라든가 이런 부분들 신도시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베드타운이라고 그래요. 그냥. 응? 말 그대로 잠만 자고 나오는데. 응? 아파트만 있잖아. 일자리가 별로 없잖아요. 일자리가 없는 신도시는 베드타운이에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베드타운은 죽게 돼 있어. 왜? 왜 그럴까? 새집 공급은 이후에 어찌됐든 때를 못 맞출 뿐이지 계속 공급을 합니다. 한꺼번에 공급은 못 하는데 지속적으로 공급이 돼요. 새 집은. 그런데 공급은 계속 되는데 사용자 공급은 안 되고 있거든. 사용자 공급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지금보다 십 년 뒤를 본다, 오 년 뒤, 십 년 뒤를 본다 하면 사용, 사용자는 어때요? 상대적으로 줄어들잖아요. 사용자는. 그렇기 때문에 베드타운 신도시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없어서 그 가치를 잃어버려요. 그래서 웬만한 수도권 중에서, 수도권 중에서, 서울 중에서도, 서울도 수도권보다 못한 서울이 있잖아요. 그죠? 서울보다 못한, 어? 이 수도권보다 못한 서울이 있거든. 어? 그잖아요. 우리가 과천 가격이, 과천 아파트 가격, 뭐 분당 아파트 가격이 상계동이나, 어? 뭐 정릉이나 이런 데보다 더 비싸. 그죠?
네.
그잖아요. 뭐 결과적으로 은평구나 뭐 불광동이나 이런 데 보면은 어때요? 분당보다 과천보다 집값이 훨씬 싸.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런 지역은 말만 서울이지 수도권보다 못한 서울이라는 뜻입니다. 사실은. 그런 지역 자체는 인구가 더 늘어나지 않는 이상은 미래 가치가 계속 올라간다는 보장성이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대적인 일자리 창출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일자리 창출. 우리가 학군이 가장 재미있게 사람이 쉽게 모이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거는 나타나는 모임이에요. 어? 사람이 모이면 부동산은 돈이 되더라. 사람이 모이면. 그러면 학군은 필연적이잖아. 어? 학교라는 자체가. 좋은 학군은 서로 올라가니까 필연적이에요. 음? 그런데 일자리는, 일자리 역시 필연적이거든. 일자리도 필연적이에요. 그래서 일자리 창출이 되는, 일자리 창출 비율이 높은 신도시를 눈여겨봐라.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삼 기 신도시 중에서 산업용지 부분이 가장 큰 신도시가 어디예요? 어디죠? 왕숙,
아, 왕숙이요?
남양주. 면적이 넓잖아. 어찌됐든 면적이 넓은 데가 또 면적도 넓어. 전체 면적이 넓은 데가 산업용지 면적도 넓어요. 이제 그런 지역에 얼마나 알짜 기업이 들어오냐가 중요해. 우리가 이기 신도시 중에서, 이기 신도시 중에서 산업용지가 가장 많았던 지역이 어딘지 아세요? 이기 신도시가 어딘지나 알까? 모르지. 네. 이기 신도시 중에서 산업용지가 가장 많았던 데가 마곡이에요. 네. 그런데 이 우리 국민들이 마곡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인지를 못했어. 또 산업용지가 해, 이 용지가 배정이 됐다 할지라도 어떤 기업이 들어올지를 모르니까 장담을 못했어. 근데 예상보다 마곡은 괜찮은 기업들이 들어왔다. 어? 예상보다 괜찮은 바이오 기업들이 대기업이 들어오다 보니까 갑자기 아파트 가격이 치솟은 거예요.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정책, 부동산 시장은 무엇가 움직이냐면은 정책이 첫 번째로 움직입니다. 정부 정책이나 지자체 정책이 움직이게끔 만들어요, 시장을. 그런데 정부, 지자체 정책 외에 시장을 대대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게 뭐예요? 대기업. 대기업이 어디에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지역 부동산 시장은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 버립니다.
자, 우리가 보세요. 마곡도 그랬지만은 어, 삼성이 평택으로 갔어. 원래 평택으로, 평택 고덕 신도시 산업용지가 삼성이 간다라고 계획에 의해서 만들어진 데가 아니에요. 애당초 계획은 갑자기 간 거야.